안녕하세요. 원지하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부산에 나와 있는데요. 제가 오늘 부산에서 조선통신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건데요. 저한테 오늘 이 조선통신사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주신 선생님이 한번 계시다고 하셔가지고 저기 계신 것 같거든요. 한번 만나볼게요. 출발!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네. 여행 유튜버 원진님.
네, 최태성 선생님 반갑습니다.
아, 만나 반갑습니다.
네, 네.
<laughs> 아니, 제가 오늘 이 조선통신사에 대해서 한번 우리 둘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해가지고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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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, 너무 기대돼요.
기대돼요?
네, 네, 네.
<laughs> 한번 가보시죠.
<laughs> 네, 네.
<laughs>
오, 뭐야, 뭐야, 뭐야.
아우, 되게 잘해놨네, 여기.
어머, 저거 뭐야?
깜짝이야. 와, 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우와, 이거.
야, 아니, 이게 조선통신사는 일본에 가면 늘 이렇게 환대를 받았거든요.
네.
야, 마치 이게 지금의 그 BTS급.
네. 아, 최초의 한류.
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, 그렇죠, 그렇죠. 그 모습을 볼 수 있는 거예요.
와. 네. 이거 어디, 여기 가면 뭐가 있는 것 같은데요.
저쪽으로 가라고요? 가보죠, 가보죠.
네.
아, 여기 이게 전시를 해놨구나.
네.
이야. 오.
조선통신사라는 게 저희가 이제 일본으로 넘어간 거잖아요.
네. 네, 네, 네.
근데 왜 가셨고 거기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조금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그래요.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먼저, 이 시점을 잡아야 돼, 시점을.
네. 네.
혹시 1592년 무슨 일이 벌어진지 아세요?
1592?
이러고 있을 수 없다!
1592 있을 수 없다. 임진왜란?
그렇죠, 그렇죠.
아.
<laughs> 임진왜란이 벌어지는 해입니다.
<laughs> 아, 네네네.
그러니까 일본이 조선을 침략을 한 거잖아요.
그쵸.
예, 거기를 진행했던 인물이 바로 도요토미 히데요시.
나쁜.
그런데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게 되면서 임진왜란은 이제 끝나게 되고, 거기 이제 정권이 바뀌는 거죠.
네. 네. 네네네.
도쿠가와 이에야스, 이 가문으로 지금 연결이 되거든요.
그쵸.
근데 도쿠가와 쪽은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나는 임진왜란 참여하지 않았다. 난 전쟁에 참여하지 않았으니까 나는 조선하고 교류하고 싶다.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요청을 해옵니다.
어떤 요청을?
같이 다시 한번 교류하고 싶다.
아, 교류를 하고 싶다.
근데 전쟁 일으킨 사람하고 같이 조교하는데 뭐 조건이 있어야 할 거 아니에요.
그렇죠. 조선이 그냥 같이 교류를 해주셨나요?
아이, 그럴 순 없죠.
그렇죠.
그래서 세 가지 조건을 내겁니다.
아.
맞죠? 네. 첫 번째 <laughs> 조건이 뭐냐면, 일단 이 포로를 다시 데려와라.
<laughs> 네. 네.
네.
아.
두 번째는 왕릉, 조선 왕릉을 파헤쳤던 그 범인들 데려와라.
아, 와.
세 번째, 다시는 이런 전쟁하지 않겠다는 약속해라.
야, 굉장히 평화로운 조건을 내걸어 있네요.
그렇죠. 이제 그런 것들이 선결돼야 다시 교류할 수 있으니까.
네.
그래서 이 약속이 받아들여지면서 다시 조선통신사의 교류가 이어지게 됩니다.
아, 시작되었다.
맞지요?
야. <laughs> 네.
<laughs> 일단 이 조선통신사 지금 행렬들 쭉 보면 알겠지만 구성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
진짜 대규모였거든요.
진짜 한 몇백 분 될 것 같은데요?
그렇죠.
네.
우리가 아까 들어오면서 의상 입으신 분들 이렇게 봤잖아요.
네네네네.
그러니까 제가 이렇게
대장.
대장, <laughs> 정사, 네, 정사하고 그 정사를 이렇게 좀 이렇게 보좌해 줄 수 있는 부사.
네. <laughs> 정사. 네.
그 다음에 그들을 따라다니면서 기록하고 이런 것들 이제 왕한테 전달할 수 있는 그 역할하는 종사관.
기록관도 따로 있으셨구나.
그렇죠. 그러니까 요 세 분이, 그러니까 세 분이 대표라고 보시면 돼요.
이야. 네. 네.
정사, 부사, 종사관.
정사, 부사, 조상, 종사관.
종사관.
네.
그렇죠. 이분들이 이제 이 행렬 끌고 이제 가는데, 자, 가려면 이제 일본에 가시는 거잖아요.
네. 그쵸.
누가 필요할 것 같아요? 일본에 왔어.
통역관.
그렇죠, 그렇죠.
아, 통역관도 있었어.
이게 당연히 필요하죠. 그래서 역관 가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분들 가면 아플 수 있잖아요.
네. 세심하다. 그런 것까지.
누가 가야 되겠어요? 그러니까 의사, 이 당시 의원이라고 하더니요.
의사. 네. 네.
이런 분들 가셔야 됩니다. 여기 이제 기본적 세팅이 되겠고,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조선통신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어떤 문화를 일본에 전달해주는 어떤 그런 역할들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제일 중요한 게 문화 예술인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.
네. 그쵸. 네. 네.
그죠?
네.
자, 특히 그렇죠.
예술인이 또 따로 있으셨구나.
일단 기본적으로 이 글을 잘 쓰는 분들이 가셔가지고 일본 사람들한테 우와, 이렇게 멋진 글을 <laughs> 이런 분들을 뭐라고 하냐면 제술관이라 그래요.
네. 아. 네. 아.
예, 이렇게 글을 쓰는, 예, 그런 어떤 분들이 가시고.
네. 그러면 혹시 그림 그리는 분들도 가나요?
당연하죠. 아, 감 오시네.
아.
글이 있으니까 이제 다음에 이제 그림이 있어야죠.
그림이죠.
그분들이 이제 화원, 이라고 이야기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분들만 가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지금으로 본다면 BTS 가셔야죠.
야. 네. 아, 그 막 춤추고 하시는 분들.
그렇죠, 그렇죠.
네. 야, 진짜 문화구나.
그 당시에 이제, 네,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특히 인기 있었던 게 뭐냐면 말 위에서 재주를 부리는 이 마상재인이라 그래요.
네. 네.
예, 마상, 말 위에서 재주를 피는 사람.
마상재인. 네. 말 위에서 사람.
그래서 마상재인 또 가고, 그 다음에 이제 노래, 춤 보여주는 진짜 말 그대로 지금의 가수, 그걸 소동이라 그러거든요.
오, 네네네. 네. 아, 소동.
그렇죠. 예, 그런 분들도 가시고, 그 규모가 여기서 출발할 때 한 300에서 500명이고, 그다음에 교토에서 이제 에도까지 들어갈 때는 이제 일본에 또 이제 무사들도 붙을 거 아니에요.
오, 어마어마하네요. 네.
호위를 해야 되니까.
그쵸. 아, 더 많아지는 건가요?
그렇죠. 대략 한 2,000명 정도.
이, 네.
이거는 거의 국가적 행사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
저 밖에 있는 의상 저희도 한번 입어볼 수 있나요?
입어보시려고요?
그냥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입어봐야 되지 않을까요?
<laughs> 아, 진짜요?
네.
한번 가서 그럼 한번 복장 갈아보죠.
아, 좋아요, 좋아요. 네네.
<laughs> 야.
<laughs> 어라, 어라, 정신 차려보니 제가 지금 소동이 되었는데요.
<laughs> 자, 2층에도 굉장히 조선통신사 관련된 자료가 많이 있다고 하니까 거기 한번 올라가 봅시다.
아, 근데 또, 네, 네. 아, 좋죠.
제가 타는 배요.
아, 저도 탔죠.
<laughs> 그렇죠.
저 어디 구석에 있겠네요.
<laughs> 자, 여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조선통신사 이동 경로가 지금 나와 있어요.
네. 네. 아,
여기 지금 이제 우리 한반도잖아요.
네.
한양에서 출발해서 충주, 문경, 저 안동에서 영천, 밀양, 부산, 여기 부산 우리 와 있잖아요 지금요.
이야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
그죠?
아, 중간 지점이구나.
예. 그렇죠. 그 부산에서 이제 드디어 바다를 건너야죠.
네.
그래서 쓰시마에서 쭉 와가지고 저 끝에.
네. 헉! 어머! 일본을 거의 이렇게 종단을 한 거네요?
그렇죠. 도쿄까지. 와. 여기 지금 영가대라고 있어요.
네.
한일 선린 외교의 상징 영가대. 요 그림 보이시죠?
네.
예. 이쪽이 뭐냐면 이제 부산에서 출발하기 전에 바다 건너야 되니까 이게 바다 건너는 일이 쉽지가 않거든요.
네. 지금도 쉽지 않죠.
이 풍랑을 맞고 그러면 위험하니까 이 제사를 먼저 지내야 되는 거예요.
아, 그쵸. 그쵸. 모든 것은.
해신제. 그렇죠. 그 해신제를 지내는 곳이 바로 이곳 영가대라는 곳인데 이 영가대가 이곳에 있습니다.
네. 진짜요?
따라오시지요. 네. 아, 놀라지 마세요.
진짜 여기가 있다고요?
자, 여기 딱 한번 서보시고, 여기 한번 서보시고, 자, 놀라지 마세요.
오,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기대돼.
자, 갑니다.
우와, 대박.
짠! 아, 아주 복원을 잘 해놨습니다.
아, 여기.
근데 좋아요, 아주.
네, 여기서 이제 가기 전에 해신에게 제사를 지냈던.
그렇죠. 그러니까 이 영가대가 갖고 있는 상징적 의미라고 본다면 조선통신사의 출발, 그러니까 공식적인 출발이 여기서 이제 제사를 지내고 이제 저희는 출발합니다 라는 것을 알리는 공식적 출발을 알리는 것이고, 또 무사귀환을 또 염원하는 곳이기 때문에 시작과 끝을 상징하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 바로 이곳 영가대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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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. 네. 끝. 영가대. 네.
제가 이제 원지 씨한테 선물을 좀 드리려고 그래요.
네. 아, 드디어.
자, 우선 첫 번째 힌트 카드를 제가 드릴 텐데요.
네.
제가 주사위를 저 제작진 던져줄 거예요.
아, 뭐야, 저거 뭐야.
에이! 자, 역할!
뭐야, 뭐야.
이 사람의 역할!
제술관이 나왔네요.
자, 이 역할이 무엇이요?
아, 일단 얼굴이 길쭉하니 약간 붓같이 생긴 게 뭔가 술술 글이 술술 나올 것 같네요.
<laughs>
글 쓰시는 분 아니십니까?
아하, 맞습니다. 이 조선통신사의 꽃이라 할 수 있는 이 글 잘 짓는 제술관입니다.
이 정도는 다 알죠.
맞추셨습니다. 좋습니다.
네.
자, 그럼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힌트 카드 바로 성입니다.
아, 드디어. 성?
카드를 몇 장 모으시면 나중에 큰 선물을 얻으실 수 있을 것이요.
아. 알겠습니다.
잘 보관하고 계시오.
네.
근데 지금 이 조선통신사 우리 역할이니까 그 당시 배를 타면 좋을 거 아니에요.
네. 네. 아, 지금 탈 수 있나요?
있어요.
어디 있나요? 네.
이게 이 목포에 있는 국립해양문화재 연구소에서 조선통신사 배를 실제로 복원해놨어요.
네. 네. 대박. 실제라고 하면 진짜 똑같은 크기 말씀하시는 거예요?
그렇죠, 그렇죠. 그래서 부산에서 하는 이 조선통신사 축제가 있을 때마다 그 배가 쫙 와가지고 탈 수 있어요.
와. 네. 아, 대박. 그럼 저도 탈 수 있는.
그거는 뭐 제 다음 편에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너무 많은 걸 알려고 하지 마세요.
네, 아, 그럴까요? 네. 그렇습니다. 아, 그럼 갑시다.
자, 어디 빨리 갑시다.
출발!
<laughs> 좋습니다.